킬로그램급, 여자 대학부 마이너스 사십육 킬로그램급, 마이너스 오십삼 킬로그램급, 남자 일반부 마이너스 칠십사 킬로그램급 준결승 진출 선수는 속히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남자 대학부 마이너스 오십사 킬로그램급, 마이너스 육십팔 킬로그램급, 마이너스 팔십칠 킬로그램급, 여자 대학부 마이너스 사십육 킬로그램급, 마이너스 오십삼 킬로그램급, 남자 일반부 마이너스 칠십사 킬로그램급 준결승 진출 선수는 속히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여자 일반부 마이너스 사십육 킬로그램급 준결승 동래구청 이다영, 청, 김제시청 김경란, 홍, 구 코트 출전 대기. 여자 일반부 마이너스 사십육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준결승 양산시청 추다인, 청, 서울시청 김나연, 홍, 사 코트 출전 대기.
여자 일반부 플러스 칠십삼 킬로그램급 준결승 김해시체육회 송수아 청 고양시청 백선경 공 일 코트 출전 대기.
알려드립니다. 남자 대역부 마이너스 오십사 킬로그램급, 마이너스 육십팔 킬로그램급, 마이너스 팔십칠 킬로그램급, 여자 대역부 마이너스 사십육 킬로그램급, 마이너스 오십삼 킬로그램급, 남자 일반부 마이너스 칠십사 킬로그램급 준결승 진출 선수는 속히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남자 대역부 마이너스 오십사 킬로그램급, 마이너스 육십팔 킬로그램급, 마이너스 팔십칠 킬로그램급, 여자 대역부 마이너스 사십육 킬로그램급, 마이너스 오십삼 킬로그램급, 남자 일반부 마이너스 칠십사 킬로그램급 준결승 진출 선수는 속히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아직 감점 안 주지 않았어요?
아니요, 이거 이거 지금 잘못돼가지고.